상속세 폐지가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최재형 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는 상속세 전면 폐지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올해 초 삼성 이건희 회장의 상속세로 약 십이조 원이 부과되면서 세간의 큰 이슈가 됐었죠. 이 상속세는 부자들이나 내는 세금인데 이걸 폐지하면 부자 감세, 재벌 감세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지만 최 후보는 최근 자산 가격의 급등으로 상속세 감면 한도를 넘기는 일이 많아져 이제 상속세는 일반 국민들이 부딪혀야만 하는 과제이자 짐이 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 상속세는 사람이 죽는 것에까지 세금을 부과하는 사망세나 다름없다는 비판까지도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상속세율은 최고 세율이 오십 퍼센트이고 여기에 최대주주 할증까지 붙으면 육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반면 OECD 회원국의 상속세 평균은 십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고 우리가 복지천국이라 부르는 북유럽 국가들 대부분이 상속세가 없습니다. OECD 회원국 중 상속세가 없는 나라는 캐나다, 스웨덴 이외에도 호주, 뉴질랜드, 노르웨이 등 총 십이 개국 이상으로 상속세 폐지는 세계적인 트렌드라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나라와 같은 고세율의 상속세 하에서는 백 년 기업이 나오기 힘들고 제조업의 해외 이전이 가속화되어 결과적으로 세수와 일자리도 줄게 된다는 지적이 상속세 폐지 주장의 근거입니다. 이런 문제를 인식하여 우리나라에도 십 년 이상 운영한 중소기업을 자녀에게 상속하는 경우 상속세를 감면해주는 기업 상속 공제 제도가 있기는 합니다만 혜택을 받기 위한 요건이 너무 까다로워 유명무실하다는 비판이 많습니다. 상속세율이 높은 일본에서도 우리와 비슷한 문제를 겪었습니다. 상속세 부담으로 폐업하는 일이 잇따르자 가업승계 요건을 대폭 완화하여 비상장 중소기업이 주식을 상속할 경우 일본에서는 백 퍼센트 상속세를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경영자총협회에서는 상속세의 전면 폐지까지는 아니더라도 OECD 평균 수준으로 인하하고 최대주주 주식 할증 평가를 폐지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승계를 단순한 부의 이전이 아니라 기업의 존속, 체화된 노하우 및 핵심 기술 전수, 일자리 창출 및 유지, 기업가 정신 함양 등 사회 경제적으로 미치는 긍정적 효과를 충분히 고려해야 한다고 지적하며 기업 승계의 문제를 부의 대물림, 불로소득이라는 부정적 시각에서 벗어나 일자리 창출 유지, 고유 기술 및 노하우 계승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해 줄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